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이고요. 사장님, <laughs>
어, 에?
사장님 어디 계세요?
어, 저, 저, 저 케이블타이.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먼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어, 아, 알려드릴까?
네.
잠깐만. 이제, 밖에서다 물 좀 한번 담아, 담아갖고 올래? 보시면은, 예, 예, 예.
어저께 하셨던 거.
요 약통, 이제 요거는 뭐 깔깔이나 뭐로 이제 하면 되고, 묶으면 되고, 어, 먼저 저기 노스스타는 리턴 호스가 없어요.
오. 네, 색깔이 있네. 네.
근데 얘는 리턴이 있어요.
네네.
어, 이게 압력을 조절해 가지고 쓰는 건데 중국산인데 리턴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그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네.
여기 여기 지금 원터치 숨놈, 여기 보면은 원터치 앞놈, 얘와 얘와 이렇게 그냥 여기 이렇게 봐보세요.
네. 네. 연결해 놓으면
어,
당겨, 당겨.
음. 끼면 끝나는 거예요, 원래. 껴서 이렇게 여유 놓고 라인 잡아 나가야 돼요.
네네. 네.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일단 지금 테스트니까 그냥, 그냥 예, 예, 예.
네. 이게 그냥 들어갔다 치고.
예. 여기 지금 약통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이거 리턴이니까 사든지 마든지 하고, 어, 이런 트랙터 한 구석에다 달아놔요.
네. 네, 여기, 어우,
달아놓고, 요거, 요 압력 밸브, 예.
네.
그죠?
네.
예. 이거를 이빠이 하면 리턴이 안 나가고, 뭐 조금만 하면 리턴이 나가고 그래요.
네. 네.
예. 그래서 자, 보세요. 어, 뒤에 폼 스프레이.
네. 어이구, 어우, 잘 나, 어우, 잘 나오네요.
자, 이게 이제 stomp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네.
두둑을 내고 가면서 stomp를 치는 거예요.
네. 오, 잘 나오네요.
이해가시죠?
네네, 잘, 예, 갑니다.
여기에 비닐 피복기 달면은 비닐 피복 되면서 stomp 치는 것이고, 이해가시죠?
음, 네. 네, 갑니다.
예. 어때, stomp 잘 나와요?
잘 나옵니다. 여기서 찍으니까, 네, 안개분사 되면서 잘 나오네요.
예. 요건 그냥 원형 노즐인데, 여기서 뭐 내가 V형 노즐 구하기도 어렵고, 요, 요 정도 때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세요?
네. 그쵸.
풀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네.
어, 이렇게 라인 잡아서, 보세요.
네.
이게 지금 보면은, 한 바퀴 했잖아요.
네.
물 먹는 양 좀 보세요.
어휴.
금방 빨아먹었죠?
네네, 많이 먹네요.
어, 그래서 stomp 양을 얼마든지 충분히 줄 수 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좀 조절하면은 아마 리, 리턴이 될 겁니다. 저, 요, 리, 리턴에 물 나오나 봐봐야지. 만약에 요걸 내 밸브 압력을 조절했어요.
네.
조절하면은
어, 와, 나와요.
여기 리, 지금, 그죠?
리턴. 나와요.
리턴으로 올라왔죠?
네네, 나왔어요.
맞죠? 예.
네네네, 나옵니다. 다 끝났다.
네, 그래서 여기 리턴 구멍 하나 내고 됐죠, 여러분들?
네. 네네, 그러면 끝.
답 나왔죠?
답 나왔습니다.
골 내고 스톰프 따로 치약을 써요.
스톰프 주고. 안 쳐도 되죠.
이런 식으로 해야겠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원래도 하시려고 했는데, 바빠서.
음. 지금 이게 한 바켓을 이만큼 금방 먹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이런 식의 약간의 배선과 어, 이런 라인을 아까 내가 지금 프레임에다가 왜냐면 트랙터에 흙 달라붙고 그러면은 그냥 늘어져 버리면 간섭 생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감,
현장 나갔을 때 고장이 난다든가 문제가 되면은 골치 아프, 사람보다는 골치 아프잖아요.
그쵸.
만사 부려 튼튼. 그래서 엊그제 봤잖아요. 여기 어, 먼저 이, 이 여과가 없으면은 여기서 어, 이 녹물이나 모래가 들어가면은 노즐이 막힐 수가 있잖아요.
네. 이물질이. 그쵸.
그죠?
네.
그러면 그때 가서 바늘로 뚫어야겠어요. 원천적으로 이렇게 원천 봉쇄 해야겠어요.
원천 봉쇄를 해야죠. 원천 봉쇄 해야겠어요.
그죠?
네.
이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풀 걱정 없이 두둑을 낼 수 있다.
그럼요. 원래도 저렇게 하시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하신 거잖아요.
예, 예, 원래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요.
그 지금 보시면은 전기장치니까 요 노스스타, 어, 얘는 지금 제보다 좀 아마 좀 마력이 셀 거예요.
네. 네.
아마 가장 큰 용량인데 어, 얘로도 해서 만들 수가 있고, 예.
네. 아.
어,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어, 스프레이만 긴 거 하면은 이게 다 비닐 피복기 다입니다.
네.
이게 다.
아.
그래서 비닐, 비닐 피복기를 물을 수가 있어요.
어, 여기 엄청 크네요, 얘는.
예, 예. 그러니까 어, 농사 할 줄은 모르는데 어, 좀, 좀 많은 일을 해봤어요.
그러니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성우 거 가격이 되게 비쌌습니다.
네.
그 당시에.
네.
여기 팔십짜리 분무기가 벨트식으로 달려있는데 막 내가 칠백오십이나 천 정도 막 회전수를 높이면은 벨트가 타버려요 그냥.
네. 네. 음.
막 그래가지고 진동 생기고, 그렇다고 아무리 장력을 줘도 막 털리니까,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붐 스프레이 달고, 이 비닐 피복기 알죠 여러분들?
음. 네. 네. 네네, 압니다.
예. 예. 이렇게 원터치 달아가지고 붐 스프레이 원터치 달아가지고 착각 끼기만 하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거기서 약이 나가는 거죠.
그러면 뭐 언제든지 약도 주면서 이, 이 비닐 피복도 들을 수가 있어요.
비닐도 씌우고.
얘들은.
어.
저거는 배토기하고 같이 일, 일체형이잖아요.
네.
얘는 배토기 대신에 어, 뚜껑에 이 배토기, 배토 한 마리 달려 있어요.
그러네요.
얘가 이 골 깊이를 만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조금 낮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얕, 얕아요.
어, 그러니까.
그래 좀, 좀 깊게 한 칸 더 내려보면 어떨라나는 모르겠는데, 아, 그래도 믿음이 안 가요.
그러게요. 뭐 밑에다 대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도 좀 개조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예, 이게 농사하다 보면은 내 농법에 맞는, 어, 어지간한 철공소 작업 정도는 다 해내야 되고, 그래서 이 붐 스프레이는 이런 걸 보고 착안을 한 것이고, 어, 전동식 분무기는 진일파종기를 보고 착안을, 착안을 한 거예요.
그럼요. 농기계도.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뭐, 어, 모방은 성공의 어머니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럼요.
에, 그리고 지금 내가 진일파종기 사용함에 있어서 앞바퀴가 되게 이만큼 커가지고 두둑이 파먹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안 쓰다 일 미터 사십으로 맞춰가지고 왔는데, 어, 예, 예, 뒷바퀴도 소폭, 앞바퀴도 소폭.
어, 얄쌍하네요. 어.
예.
얘는 이제 기계 파종할 때 쓸 거예요.
예, 이제 얘는 기계 파종 올 때, 에, 그 두둑 성형기가 있어요.
아. 네네.
예, 그거를 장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두둑 성형기 한 대, 진일 파종기 한 대.
아. 네. 아, 두 대로.
예, 예.
아이고. 그것도 보통이 아니겠네요.
그래서 다행히 올해는 뭐 뽕짝뽕짝 비가 와줘가지고 뭐 불행 중 다행이에요.
네. 네.
어, 내가 얼마 전에 밭을 다 못 만들어가지고 막 파종, 파종 시기 직전까지 밭을 만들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기계 세팅을 하나도 못했어요.
네.
보세요, 진일 파종기인데, 예, 노스스타잖아요.
네, 노스스타.
아까 걔보다는 좀 이게, 이게 뭐 마력이라고 해야 되나?
네네. 옛날.
뭐 또 좀 작은 거 용량이.
그치. 아, 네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그냥 원터치 정도만 만들면은 트랙터와 까딱까딱 되잖아요.
그쵸. 또, 어, 편하게 쓸 수 있죠. 네네네.
요건 이번에는 이게 칠 조를 사놓고
네. 네. 한 번도 안 썼죠.
한 번도 안 샀어요.
<laughs> 네.
여러분들 이게,
<laughs> 바퀴가 새 거예요.
아니 봐봐요. 한 번 먼지만 쌓였지.
네. 아이고.
이 바퀴 털 좀 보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바퀴가 너무 새 거예요.
한 번도 안 샀어요. 아니, 어, 만에 하나, 어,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지만은, 어, 인력이 나와 관계가 어그러진다든가, 아니면 내가 자본이, 자본이 똑 떨어진다든가, 그러면 얘 있으면 불편해도 마누라와 내가 둘이라도 별짓을 해서라도 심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준비만 해놓은 거죠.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면. 네. 그쵸. 여유치 않던가. 네. 쉽죠. 그렇죠. <laughs> 할 수 있죠. 그럼요.
예, 그런 차원도 있습니다.
<laughs> 할 수- 네, 맞습니다.
예, 불쌍해 보이나? 예.
<laughs>
아무튼 어, 그 진일파종기의 노스스타 분무기를 보고 착안을 해서 제가 지금 이 동네에 어, 이 트랙터에다가, 근데 이게 뭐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지 나이 드신 분들은 하자고도 안 해요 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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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약 줘야 되는 인원을 약 줄 시간에 비닐로 씌우면은 몇 줄을 더 씌웠어요?
네. 그, 그쵸. 아이, 그럼, 아이, 그럼요.
두 시간인데. 맞죠?
네, 맞습니다.
나는 고를 내면 약까지 주고 가니까 다음 과정은 비닐만 씌우면 되잖아요.
네. 음, 저 이게 약대, 네, 네,
근데 이게 비닐을 휴리복토기로 씌우면 되잖아요.
네, 음, 네,
아니, 지형에 따라서 휴리복토기의 장점이 있고, 삭선밭 같은 내일은 거의 스키장이에요.
네,
자, 비닐 피복기로 싹 씌워, 씌워놨어요.
네,
여러분들 비닐 피복기 하면은, 자, 이게 비닐이라고 칩시다.
네,
예, 이게 비닐이라고 칩시다. 이게 비닐, 비닐, 비닐 날개예요.
네, 네, 네.
예? 비닐 피복기로 싹 씌웠어요. 비닐 땡땡하게 당겨가지고 씹니까? 예, 이렇게 우그러지는데 흙만 덮습니까?
땡땡하게 당겨서, 아니요, 사람이.
휴리복토기가?
휴리복토기가 바퀴가 지나가잖아요.
네네.
뒤에가 이렇게 막 울어요. 울어서 여기에 흙이 덮어져요.
음, 음,
그러면은 급물살이 치는 곳이잖아요.
네네. 씻겨져 내려가네.
그런 데는 이 흙이, 흙이, 흙이 딸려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옆줄 한 줄 다 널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음, 네네네.
이해갑니까? 그래서 내일과 같은 그런 어, 난코스에도 핸드메이드.
음,
그 지형을 보고, 그러니까 아, 뭐 논자리 이런 데서는 그럴 일 없지요.
그쵸.
근데 막 금류 엊그제 봤잖아요. 우리는 사, 이렇게 막 산악 비탈 지역에다 심잖아요.
<laughs> 네네.
급물살 타고 가는데 휴리뻑토기로 원형 삼날로 딱 미, 흙만 모아놓고 갔잖아요.
네네.
한쪽이 물에 쓸렸어요.
음,
한쪽 전부 다 나풀 나풀 나풀.
손으로 해야죠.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그럼 비 오고 나면은 땅 지려 죽겠는데 삽 들고 가서 그거 한 세, 백 미터짜리 세 줄만 덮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서 삽질해야죠.
죽고 싶어요 그냥.
<laughs> 했습니다.
아 진짜요? 어, 해보시면 알아요. 근데 에, 이 서산 지형이다 보니까 에, 그렇게 좀 비 오고 난 다음에 그렇게 짜증이 많이 나더라.
네. <laughs> 네.
예, 뭐 그런 차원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예.
저 약대 다른 거 저거는 사장님 만드신 거예요? 기성품인가요?
아 이거 야, 야, 우리 다 알아요. 초보농사꾼들.
<laughs>
그거 봐 보세요. 여기에 물이 똑똑 떨어지지요.
네네.
그래서 밸브를 달아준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 오, 이것도 사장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여기에는 쟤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꼭 밸브가 있어야지.
와. 네.
안 그러면 스텀프가 똑똑똑 떨어져. 계속 좀 지저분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죠?
네네, 맞습니다.
저 약을 껐을 때는 얘는 그냥 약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내가 어 이렇게 로다를 들었을 때는 구배 때문에 계속 흘러나와요.
그쵸, 그쵸.
쫄쫄쫄 나와요.
예. 근데 여기서 잠가주면 요만큼만 나오겠죠.
예, 예. 내가 여기 딱 차단해주면은 안 떨어지, 안 떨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예, 안 나오네요, 이제.
그죠?
네, 안 떨어집니다.
그럼 스텀프도 아끼고, 어, 예, 지저분하지 않겠죠?
그쵸? 불필요한 데는 안 맞.
예, 뭐 그런 맥락입니다.
네네네. 어유, 잘 만드셨네요.
제가 좀 잘 만들어요.
<laughs> 어유, 농기계과 나온 줄.
어, 이, 이, 이 쇠파이프, 쇠파이프 여러분들 보세요.
<laughs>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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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네.
사람이 통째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 정도 발 디딜 정도의 견고함은 있다.
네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해가시죠?
알겠습니다.
현장에서 뭐 찌그러지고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꺾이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농작업을 하는 거니까 조금 견고하게 만들 필요가 있다.
음, 음,
그래서 아까 쇠파이프 끝에 오려가지고 아침에 좀, 좀 해봤어요.
어, 어, 잘하셨네요. 기성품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그래?
네.
아, 참. 자, 이거, 예, 예, 이왕이면 다홍치마, 무광락카.
<laughs> 아무튼 잘, 네. 그러니까, 라카도 칠하셨군요.
아, 퀄리티 좀 있죠?
네.
예, 어, 야, 뭐, 뭐야, 이거?
어유, 그러니까요.
뭐 이런, 이런 느낌?
있어 보이네요.
원래 빨간 낙하가 있었으면 더 좋았는데 없어서 예, 좀 고급지게 무광락카로 갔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예, 끝!
<laughs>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거 약간의 뭐 팁이라면 팁인데, 뭐 여러분들도 뭐 이런 거라든가 다른 작업기에다가 좀 활용을 하시면은, 예, 좀 똑똑한 농사를 짓지, 지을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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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맞죠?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물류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
어?
물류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뭐 물류며 뭐며 지금까지 온 게 배추장사까지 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성공시키고 말해야 돼.
물류를 해야 돼. 그러니까 깔깔이, 그러니까요. 깔깔이 박 어쩐 일이에요, 저기. 엑스반도인가요?
일단 우선 X 반도로.
사장님?
네?
뭐, 뭐 드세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일 분입니다.
어, 갑자기 원래 이십육 일 날까지는 비가 없었어요.
매워. 네. 네.
이십육 일 새벽부터 또 비가 이틀로 또 잡혔네, 이틀로.
네.
그래서 이십육 일 날
네.
하루라도 심으려고 내일 비닐 쉬고 이십육 일 날 심으려고 딱 지금, 지금 밭 감 나오는 데를 여기저기 찾던 끝에
네.
석선 쪽에 될라나 했더니 역시나 싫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이 도나리 쪽에 한 군데가 포인트가 나와가지고 거기를 하려고 했는데 인원은 이십육 일 날 맞춰놓고, 근데 이십육 일 날 비 온다고 오지.
네. 네.
그러니까 내일도 전화 변경은 안 되고 내일 모레 비 온다니까 너도 나도 난리가 난 거지 지금.
그쵸. 그쵸.
그래서 내일 비닐로 씌우려고 했던 인원은 남자애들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똥 때리다가 뭐 걱정이야, 내가 진일파종기가 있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아까운 그 감 한 포인트 한 포인트 그 어느 한순간도 포인트가 나오면 심어야 되거든요.
소중하죠. 그쵸.
그래서 이제 지금 다 이제 늦게 와가지고 지금 여기저기 인력들 또 뭐다 하더니 오히려 또 남는 인력이 있나 봐요.
네.
뭐 내일 뭐 사람 들어갈 만 하다고 또 이런 소리 하는데, 아, 됐고 그냥 이왕 마음 먹었으니 지금 그래서 밖에서 파종기 세팅 중인데 저녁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지금 뭐 서대리와 언니 피디와 나와 김밥에 떡볶이 간단하게 먹고, 어, 기계 세팅을 다 하고 내일 아침에 랜드콘 입제 한번 뿌리고, 그 밭은 흑색썩음병이 조금 있었어요.
네. 네. 네.
예, 거기 카스텔란 한 바퀴 더 돌리고, 한 바퀴 더 돌리고, 그러면 그 랜드콘 입제 뿌리는 거와 카스텔란, 카스텔란 입제 뿌리는 거는 그까이 삼십 분이면 할 것 같아요.
사이버. 네. 음.
예, 뭐 두 박스만 뿌리면 되니까 그거.
네네. 그럼 내일 드디어 기계를.
그런데 지금 두둑을 내고 하면 좋은데 두둑 내고 자시고 할 시간이 없어요.
네. 그쵸.
그래서 일단 거기가 조금 어 약간 경사고 여기 Z자예요. Z자 밭이. 근데 원래 파종기 포인트가 아니요.
거기 맞아요.
능률이 안 나는 곳이에요.
네네.
근데 그냥 내일 그냥 거기서 그냥 파종기 포인트는 아닌데 그냥 오기작 오기작 또 해봐야죠 뭐.
네. <laughs> 그러니까.
예.
아이고.
날씨 안 도와주면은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내가 파종기를 도입한 이유가 절감의 목적도 있지만 이렇게 대비 갑자기 당겨지니까 어 뭐 내일 모레 잡아놨던 게 뭐 지금 급하게 변경이 안 되는 거고, 그 내일 하루만 왔다 가는 인원은 어차피 또 가리키다 판나고 우리 집 분위기 파악하다 판나요.
그쵸. 네. 그쵸. 아, 그렇죠.
그래서 그건 아니고 손 맞는 사람이 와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지금 내일은 그냥 가족같이 예, 여기 사무실 밀린 일 좀 하고, 내가 로타리 치는 동안에 예, 뭐 밀린 거 좀 하고선 진일 파종기로 뭐 한 반나절 하죠 뭐.
예. 기계로. 네.
반나절.
어, 알겠습니다. 아무튼 내일 한 번 더.
예. 뭐, 뭐 반나절 하면 뭐, 뭐, 그 놀면서 전평은 할 거 아니야.
어. 한 이천, 아, 이천 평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이천 평은 좀 빡세고 아침부터 내가 하려면은 로타리 치고 해야 되니까.
<laughs> 음. 네네.
예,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되는 대로 천 평이고 천오백 평이고 한번 그냥 어, 감 되는 데만 이렇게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 내일 어쨌거나 이 파종기를 하고서 심는 거는 심어져요 무조건.
네. 네.
내일 밤에 비 와요 안 와요?
와요.
그러면 야, 스톰프 어떻게 할 건데?
비 오기 전에 얼른 줘야지, 한 두 시간 전에라도.
그죠?
네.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오전에 우리 이거 <laughs> 똑같은 거 하나 했던 것 같은데.
예.
다른 아이.
아이 뭐 트랙터가 한두 개인가?
아, 아, 진짜 날씨가 얄밉네요, 진짜.
야, 조그만 거 이거 되게 좋네 이거. 요, 아이 몽키인데 기, 기존의 얘들보다도 더 많이 벌어줘.
그건 뭡니까? 네. 어, 손에 딱 착 감기네요.
예, 기존 얘보다 더 많이 벌어줘.
음, 좋네요.
음. 그래서 뭐, 이, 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어, 지금 물 나오는 거, 아니, 약, 약 나오는 거 지금 아까 테스트 마쳤고, 어, 이렇게 이렇게 보, 보세요.
네. 네. 네.
이거 봐봐.
네네네.
예, 모, 모타 돌죠?
네.
실파종기, 파종기, 엘리베이터 돌죠?
네네네. 나 내일 봐요, 내일.
그죠?
네네네네.
예.
네.
테스트 이렇게 해야지 다 준비 all standby.
됐어요.
뭐 타이어 공기압 다 마치고 지금 공기압 다 마치고 어, 배선만 잡고 이제 저거 태, 연결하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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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자세한 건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예, 해서 예, 예, 예.
네, 수고하세요. 네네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삼 분 완료돼서 이제 오 톤차에 사장님이 실어놓으려고 하시네요.